제가 지금 하는 시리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시리즈인데요. 여성과 꽃과 나비와 또 자연과 일치를 시키면서 제가 그리고 있는 주제입니다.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정말 고통스러운 나날들도 기쁨은 잠시지만 나락으로 떨어지는 어떤 그런 기분들, 또 고독함, 외로움, 삶의 어떤 그 질곡들을 지나가면서 여인들이 그 많은 그 생애의 윤기를 많이 잃어가는 것 같아요. 그런 점에서 저는 여인들이 좀 커다란 꿈과 포부를 가지고 이 세상을 향해서 훨훨 날아다닐 수 있는 그런 아름다움을 제 개인적으로 표현하고 싶어서 그런 주제를 선택했습니다. 제가 이제 머리 부분에 이렇게 또 많이 이렇게 초점을 두고 있는데요. 머리에 꽃이 피는 거는 사람이 정신과 육체가 나눠지듯이 우리 영혼에서 가장 가까운 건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머리고요. 머리에서 또 가장 가까운 게 머리카락입니다. 머리카락은 저희가 어느 정도 자라면 성장이 멈추지만 머리카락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자라나는 게 우리 머리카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머리카락에 저는 중점을 두고 꽃으로 아름답게 치장을 했습니다. 이거는 그 아름다움을 향해서 항상 도전을 하는 그 여성의 그런 아름다운 정신을 표현했다고 해야 할까요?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날아다니는 나비나 새나 이런 것들은 어찌 보면 자연물로 봤을 때 여성을 꽃으로 비유하고 또 날아다니는 새나 나비는 남성적인 어떤 그런 걸로 또 비유가 되죠. 그래서 남성과 여성이 서로 조화롭게 삶을 살아가는, 저는 뭐 이렇게 과격한 페미니즘보다는 남성과 여성이 합의를 이루면서 음과 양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그런 합의를 또 중요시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는 한국화를 전공했기 때문에 굉장히 선이 좀 곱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. 선이 고운 한국 여인의 자태를 표현하자고 했습니다.